Hi guys, 고나고입니다. 오늘은 편집 과정 중에서 가장 쉬운 컷편집, 지난번에 했었던 그 컷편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애플 펜슬 활용까지 바로 해볼게요. 왜냐하면 또 이 아이패드 파이널 컷 프로에서만 가능한 아주 아주 재밌는 기능이 실시간 그리기이기 때문에 여기 말고 여기다 넣을까? 그냥 뭐든 펜슬로 끄적끄적하면 이게 실시간으로 영상에 반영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걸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이런 거를 정말 간편하게, 쉽게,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하나의 프로젝트만 가지고 작업을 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프로젝트가 완성이 되면 이 프로젝트 파일을 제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끼리는 이 파일을 공유할 수 있고 또 그대로 이어서 작업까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프로젝트 파일을 가져가서 다운로드 받고 또 제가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그 과정을 보면서 비교도 하면 좋으니까 새 프로젝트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하나씩 완성 지어서 공유 폴더에 올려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난번 작업에 이어 컷편집으로 정리가 된 나레이션 클립을 처음부터 보면서 필요한 인서트를 찾아 올리면 되는데요. 오프닝 이후부터 제가 제품을 하나씩 소개를 하는데 가장 먼저 애플 정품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특정한 기능을 여기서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마음에 드는 잘 나온 컷으로 골라서 멘트 시작 포인트에 맞춰서 인서트를 올려줄게요. 인서트 길이를 정하는 거 역시 편집자 마음이라서 그냥 우리 모두 다 다르게 사용하게 될 거니까 이거는 원하는 길이대로 자유롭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바로 이어서 이야기를 하는 게 픽디자인 슬림 월렛이니까 이것도 역시 알맞은 인서트를 찾아서 끌고 와 올려줍니다. 저는 그냥 여기서 그냥 다 이어서 붙일게요. 제 얼굴을 굳이 중간중간 드러내지 않고 인서트로 모두 덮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 이야기를 하죠. 여기도 동일하게 언급 시작하는 바로 이 지점에 맞춰서 딱 올려줍니다. 이렇게 인서트가 필요하다 싶은 구간에 길이 조절을 원하는 만큼 해서 나레이션 클립 위에다가 올려주면 돼요. 그리고 이 타임라인에 클립이 이렇게 lay up 되는 순서는 우선적으로 뷰어에 나타나는 순서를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클립 하나를 아래쪽에 놔두게 되면 뷰어에는 이게 보이지 않아요. 이 메인 클립이 위에 있고 또 이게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가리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위로 올리게 된다면 당연히 위에 있는 클립이 뷰어에 보이게 되고요.
그런데 이 순서가 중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나레이션 클립에다가 인서트 사이즈를 좀 작게 조절해서 여러 개를 동시에 띄우고 싶다. 그러면 일단 쓰고 싶은 인서트를 몇 개든지 그거를 막 쌓아 올리세요. 여기서 이 우선순위는 중요하지 않고 동일하게 시작해서 동일하게 끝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지점만 잘 맞춰서 딱 맞아 떨어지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 클립을 선택하고 Inspector에 들어가서 상단 메뉴 중에 두 번째 변형을 클릭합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뷰어에 도구가 나타나게 되죠. 이 포인트를 직접 끌어다가 놓으면서 사이즈 조절을 하면 돼요. 이렇게 사이즈 조절하고 위치도 원하는 곳에다가 옮겨 놓으면 됩니다. 이건 약간 자료 화면처럼 잠깐 잠깐 뭔가를 보여주고 띄워놓고 보여주고 싶을 때 잘 사용을 하게 되고요. 제가 또 리뷰할 때 종종 쓰는 방식은 화면 분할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동일하게 클립을 선택하고 Inspector로 들어갑니다. 또 여기서도 변형으로 들어갈게요. 여기에서는 자르기 도구를 선택하면 뷰어 화면이 자르기 도구에 맞게 또 바뀌게 돼요. 이렇게 아까 변형이랑은 좀 다르죠? 그럼 측면 라인을 잡고 사이즈 조절이 아닌 이거는 이렇게 화면 자르기가 되는데요. 이거를 적용하고 싶은 클립들을 타임라인에 먼저 다 쌓아놓고 하나하나 인서트별로 이 자르기 도구를 적용해서 화면 분할을 해주면 됩니다. 원하는 만큼 화면 자르기를 해서 또 이제 위치도 원하는 곳에다가 옮겨주고, 여기서 저는 이렇게 막 좀 겹쳐 올려진 것 같은 느낌보다는 그냥 아예 약간의 빈 공간을 사이사이에 두고 분리시켜서 화면 분할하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만약에 이 간격을 정확히 동일하게 넣고 싶으면 아싸리 이 키패드를 이용해서 숫자를 넣어서 적용을 해주면 돼요. 그럼 정확하게 화면 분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특별할 거 없는 그냥 무한 반복 인서트를 다 이렇게 군데군데 올리는 작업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각자 완성시켜 주시고요. 어느 위치에 어떤 인서트가 올라갔는지는 다 다를 거예요. 똑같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전반적인 그림을 보게 되면 이 타임라인에 나레이션 클립이 딱 아래쪽에 위치해 있고 그 위로 다양한 인서트들이 이렇게 탁탁탁 올라가 있겠죠. 이런 모습으로 완성시켜 줬다면 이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단순히 오, 이런 기능도 있어? 좀 있어 보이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이런 기능을 어떻게 실제로 내 영상에 써먹을 수 있을지 알아내는 게 중요하고 또 그거를 직접 적용을 해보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선 기본적인 사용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적용하고 싶은 클립을 선택하고 상단 메뉴 중에 누가 봐도 애플 펜슬 이거 딱 보이죠? 이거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무엇이든 그냥 그리거나 끄적이거나 하면 돼요. 그런 다음에 완료하면 이렇게 해당 클립 위에 그리기 인서트가 하나 올라가게 돼요, 새로. 이게 기본 사용법이고요. 이제 활용 방법 하나씩 알아보고 해볼게요. 카드를 수납하는 방식도 마그네틱으로 고정이 잘 되고 또 이거를 꺼낼 때도 마그네틱 커버 부분을 살짝 잡아당기면 되는데 이게 상당히 편해요. 첫째, 저는 평소에도 손글씨를 좀 선호할 때가 많은데 제품 스펙 같은 거 적을 때 손글씨 좀 선호합니다. 딱딱한 제품 포트 구성 같은 거 이야기를 할 때 여기에 귀엽게 각각의 명칭을 직접 손글씨로 넣어주는 거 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사용을 해봐도 좋고, 물론 여기서 팁은 글씨를 잘 쓰는 사람일수록 더 예뻐 보일 거예요. 저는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재 작업을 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는 맥세이프 월렛이니까 여기에다가 월렛 가격을 적을 수도 있고 제품 특징 몇 가지를 손글씨로 넣어도 재밌겠죠. 그리고 아예 큼직큼직하게 부제목, 타이틀용으로 이거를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펜슬 굵기를 좀 굵게 바꿔주고, 왜냐하면 크게 쓸 거니까 타이틀 용도로 시원하게 글씨를 적어주는 거죠. 추가로 여기에다가 스피드 조절까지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그리기 인서트를 선택을 하고요. Inspector로 들어가서 상단 포맷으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하단 옵션에 다음 시간에 그리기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원하는 스피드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느리게 또 해보고 또 좀 빠르게도 해보고 여기서는 왔다 갔다 해보면서 또 재생도 하면서 아, 요 정도 타임이 좋겠다, 스피드가 좋겠다 하는 걸로 이제 선택을 하면 돼요. 간단하죠? 저는 그림을 막 잘 그려서 평소에 애플 펜슬로 드로잉을 많이 하는 그런 유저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아이패드 파컷이 이렇게 출시가 되면서 저는 오히려 애플 펜슬을 정말 정말 적극적으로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사용하고 있어요. 새삼 와, 이 비싼 기기를 내가 드디어 제대로 뽕을 뽑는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정말 뿌듯하기만 한데요. 여기서 이제 글씨뿐만 아니라 귀엽게 제가 좀 나레이션 하는 화면에다가 날개를 그려 넣을 수도 있고, 이게 어떤 흐름에 맞다면 이건 또 그냥 이렇게 넣으면 좀 다소 심심하니까 제 등 뒤로 넣는 효과도 함께 넣어주면 좋겠죠.
추후에는 이런 효과를 좀 많이 다루겠지만 일단 오늘 간단히 하나 같이 해보면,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이 메인 클립, 내가 효과를 넣고 싶은 메인 클립 하나를 복제합니다. 그럼 동일한 클립이 이렇게 생성이 되죠. 그리고 이 클립 하나를 선택한 후에 Inspector, 진짜 많이 들어가죠. Inspector에 또 들어가서 효과, 여기서는 마스크 및 keying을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에 장면 제거 마스크가 있어요. 이거를 선택을 하자마자 이렇게 이 클립, 피사체만 댕강 분리가 돼요. 이거를 아래 위로 lay up을 해주세요. 아래 위로 놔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애플 펜슬을 넣은 인서트를 이 사이에 끼워줍니다. 가장 상단에는 장면 제거 마스크를 적용한 그 클립이 위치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런 다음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그림이 피사체 앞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뒤로 넘어가서 뒤에서 나타나는 듯한 효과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거는 뭐 앞으로 종종 많이 하게 될 거고, 사실 이게 꽤 복잡한 편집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 아이패드에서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메뉴 옵션 하나만 선택하는 걸로 간단하게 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심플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효과들 하나씩 차차 배워보면 앞으로 정말 간단하게 여기저기 많이 써먹기 좋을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이번 우리의 첫 프로젝트를 이제 자막도 넣어보고 마지막에는 플러그인 넣고 음악 넣고 뭐 이런 것까지 기본적인 거 다 해보고, 그런 다음에 또 새로운 프로젝트에 들어가게 될 텐데, 뭐 화면 녹화 넣는 방법이나 게임 영상 같은 거, 혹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어떤 설명을 위한 영상을 만드는 이런 영상 편집하는 방법도 다 같이 하나씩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고 또 실제로도 사용할 때가 많을 것 같아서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 화이팅! 편집자들 화이팅! <laughs> 질편하시고 저는 또 새로운 강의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Bye guys! 아, 다음 강의는 금요일이에요. 앞으로는 금요일마다 올리도록 할게요. Bye guys!